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 여권!
오오오오오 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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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오, 지금 날았어요. 이야.
오, 멋있어요.
예, 아.
잘 찍어줘.
<laughs>
제가 아주 맛있는 디저트 어, 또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지금 옆에, 지금 왼쪽에 하얗게 눈이 덮인 저수지가 보이죠?
에, 어, 눈이에요?
예, 지금 얼은 저수지 위에 눈이 내려서 완전히 지금 백설의 세계가 됐어요.
아, 지금 고객님들이 보이나요?
어, 지금은 안 보이네요. 지금 이렇게 얼음이 얼고 나면은 어, 얼음이 얼지 않는 하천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예, 여기보다 훨씬 더 큰 저수지가 있거든요.
네. 아, 또 찾으러 가신 거구나.
그 큰 저수지의 한 가운데서 모여서 같이 잠을 자요.
아. 아, 근데 대표님, 여기서 그냥 이렇게 좀 서서 찾으면 안 되나요? 이거 왜 달리면서 이렇게 봐야 될까요?
달리는 차에는 조금 민감하지 않은데 차가 서거나 어, 사람이 차에서 내리면은 어, 새들이 굉장히 위협을 느껴요.
고객님 발견! 고객님 발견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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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고객님 발견했어요! 오, 셋이, 셋이, 셋이.
어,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예,
지금 눈치를 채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온 걸.
예, 어, 우리가 소홀히 했, 했던 것 같아요.
아,
오늘 아르바이트생 첫날인데 <laughs> 어떡하죠? <laughs> 예, 백두루미.
아, 이거 실수를 했구만. 어, 백두루미, 백두루미. 아, 강아지다. <laughs>
예, 까마귀가 있는데요.
어, 저희 손님 아닌데요?
저희 손님하고 같이 온 어, 철새들이에요. 어, 예, 까마귀도 철새예요.
아, 까마귀도 철새예요? 진짜요?
우리 도시에서도 까마귀를 볼 수 있죠. 예, 그 새는 텃새인 큰부리 까마귀고요. 그냥 까마귀라고 하는 까마귀는 대부분이 겨울 철새고 저렇게 들판에서 주로 먹이 활동을 합니다.
음.
쟤네들은 도시에 들어오지 않아요.
고객님 어디 계실까요?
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예.
저기 끝에, 끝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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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저기, 거기 바로 앞에 보이죠?
어, 저기 새, 새 가족. 오, 한 가족 만났어요.
예. 저 들판에 어, 지금 세 마리 한 가족이 있어요.
그쵸? 세 마리가 한 가족인가요? 두 마리도 뭐 한 가족일 수도 있고 그런.
보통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주 좋은 경우 다섯 마리까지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세 마리가 보이죠? 저렇게 세 마리가 보이면 그 중에 한 마리는 작년에 태어난 새끼인 거예요.
네네네. 네.
한 마리의 머리 색깔이 갈색이었어요. 혹시 그걸 봤나요?
아니요. 가, 어, 어떻게 왜 갈색이었죠?
어린 두루미들은 보호색이 머리 쪽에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갈색이고요.
아,
두 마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새끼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아직.
예, 아직이 아니라 번식을 해서 새끼를 낳았을 텐데 아마 아이를 잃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루미가 두 개의 알을 낳거든요. 두 개에서 세 개의 알을 낳는데 내 가족이라는 거는 두 마리의 새끼를 아주 온전히 잘 키워서 우리나라에 왔단 얘기예요.
지금 별을 먹고 있는 거죠?
수술을 하고 나면은 예, 일부 이제 조금 예, 벽시가 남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어, 주로 먹이로 삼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보니까 그 진짜 논 하나당 한 가족밖에 없어요. 이제 눈치 싸움을 하는 건가요?
꼭 관찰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좋습니다.
예, 두루미들은 자기 땅이 있어요.
음.
예, 그래서 먹이를 잘 구할 수 있는 좋은 터를 두루미들이 경쟁을 해서 서로 차지합니다.
어, 저기 새 있다. 비닐봉지인가? 오리인가?
지금 기러기가 한 마리, 기러기가 한 마리 저렇게 앉아 있는데요.
기러기요?
어, 지금 기러기도 두루미처럼 혼자 있는 경우가 없어요.
네. 네.
다른 친구들과 무리를 이뤄야 되는데 혼자 떨어져 있는 경우는 어,
설마.
어디 아프거나 다치거나 한 경우인 것 같아요. 멸종 위기 종으로 다 지정이 돼 있는데요. 전 세계에 지금 한 이삼천 마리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예. 그리고 그 중에 절반이 우리나라에 와서 겨울을 납니다.
아. 아, 네, 대표님 말씀 들으니까 갑자기 열의가 갑자기 또 막 불타오릅니다. 두루미 고객님들을 위해서 더욱 좀 신경 써서 좀 챙겨드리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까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시죠. 자, 이곳은 두루미 고객님 분들을 위한 논입니다.
논이네요.
논의 식탁이죠.
<laughs> 예.
여기는 식탁이고 이 식탁 위에 아주 맛있는 음식이 올라가줘야 합니다. 나와주세요! 어! 우와! <laughs> 우와, 이게 얼마큼이에요?
일 톤이에요.
일 톤이요?
예.
두루미가 일 톤을 먹는다고요?
뭐 한 하루에 두루미가 이천 알 정도 먹는다고 하잖아요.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될 거예요.
아,
이게 일 톤이니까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거 어떻게 해주면 되나요? 어,
이렇게 잡고 있다 손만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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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나와!
와! 와!
우와.
이야! 기러기들이 눈치챘어요.
예, 그래요. 저기 지금 기러기들은 정말 알고 이쪽으로 올까 말까 하는데 아직 우리 때문에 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
저 눈치챘죠? 예, 무서워가지고.
이야, 미션 클리어.
아, 진짜. 이제 저희가 빠지면은 먹으러 오겠죠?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꾹! 꾹 어디 있어요? 꾹! 꾹!
아!
왜 지금 여기 이러고 있어요?
아, 보호색 하고 있잖아요. 저 보호색.
<laughs> 정말 완벽한 보호색이네요.
예.
대걸레를 어디서 구했어요?
이제 <laughs> 대걸레요. 저는 두루미 친구들이랑 좀 더 이따 가겠습니다.
오늘은 두루미 안 와요. 오늘은 두루미 안 와요.
왜 안 와요?
두루미들이 여기 먹이가 생긴 거를 안다 하더라도 경계하면서 천천히 둘러보게 돼 있거든요. 앞으로 좀 며칠 좀 후에 와서 두루미가 먹을 것 같아요.
내 머리 위로 그냥 두루미 수백 마리 날아가는 그런 장면을 원했는데 아무것도 없... 어! 어, 두루미다! 두루미 안녕! 어! 두루미 안녕! 하, 아쉽다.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